성도 여러분, 오늘은 3월 4일 금요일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4장 1절에서 21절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레위기에 나오는 제사 제도에 대해서 함께 읽어왔습니다. 지금까지 번제에 대해서 그리고 소제, 화목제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요. 오늘 4장에는 속죄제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 속죄제는 죄를 속하는 제사죠. 누구의 죄일까요? 성경에 보면은 대제사장도 죄를 범하고요. 그리고 일반 회중도 죄를 범합니다. 그들은 수송아지 한 마리로 그 죄를 속하게 되어 있고요. 그 외에 족장들도 죄를 범하고 또 평민들도 죄를 범하고요. 가난한 자도 죄를 범하고 그리고 아주 극빈한 자도 죄를 범하죠. 그들 모두가 다 죄를 범해도 면제되지 않고요. 다 속죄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피로 제사를 드리지 않고는 죄를 사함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죄를 용서받아야 합니다. 이 속죄의 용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만이 씻김을 받을 수 있지요. 그리고 그들은 또 어떤 죄로 이런 속죄제를 드리게 됐을까요? 부지 중에 범한 죄가 있고요. 또 주님의 명령과 율법을 준행하지 못한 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죄에 포함되지 않는 죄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고의로 범한 죄입니다. 이 고의로 범한 죄는 속죄가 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의로 일부러 죄를 범하거나 성령을 거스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또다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죄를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속죄 제사의 핵심은 바로 피를 뿌리는 데 있습니다. 피를 뿌리는데 어디다 뿌립니까? 이 짐승을 잡아가지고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 안 속죄소 앞에 있는 휘장에다가 뿌립니다. 그리고 또 속죄소 앞에 있는 이 분향단, 향단의 뿔에다가 바르죠. 그리고 나머지 피는 다시 밖으로 나와서 이 회막 입구에 있는 번제단 밑에다가 모두 쏟아 붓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 피로 말미암아 그 죄를 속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피를 뿌리는 이유는 바로 정결함을 얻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죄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부정하게 되는 거죠. 제사장이 죄를 범함으로 회막이 부정하게 되고, 그리고 또 이 기구들이 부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피를 뿌려서 그것을 다시 정결하게 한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정결하게 되었고 거룩하게 되었죠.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어둠이 있습니까? 예수의 피를 의지합시다. 우리의 삶에 해결되지 못하는 문제가 있습니까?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정결하게 해주셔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녀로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제사장들의 죄도 그리고 회중들의 죄도 모두 피로써 속하게 되는 이 속죄의 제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여, 오늘 우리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십자가에 흘리신 속죄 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있사오니 그 피를 항상 의지하고 회개하며 정결함을 얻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